여수에서 오늘 그 추모식이 있었습니다. 거기 갔다가 오신 분들하고 얘기하고 이제 들어오느라 좀 늦었습니다. 지금 앞서 이제 소개 말씀을 드리고 그랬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우키시마호 때문에 그동안 애리 많이 쓰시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우리 김진홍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외람됩니다만 저는 저희 지역구가 온양온천입니다. 이렇게 날씨가 좀 추우니까 우리 58도라고 하는 온천수가 나오는 온양온천을 생각하게 되는데, 이제 충무공 이순신, 또 맹사성 이런 분들이 계셔서 저희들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다른 데보다는 좀 많이 의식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. 제가 그 국회에 들어와서 이제 선수는 4선째가 됐습니다. 처음에 들어올 때 저는 역사나 이런 거에 대한 것을 전문가도 아니고 학교 다닐 때 그 역사를 조금 배운 거 이외에는 큰 관심을 안 가졌습니다. 근데 국회에 들어와서 보니까 이 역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의원들이 의외로 적다는 걸 보고, 아, 우리가 국회의원이 역사에 관심 갖지 않으면 누가 가질 거냐, 이것 때문에 제가 18대부터 계속해서 우키시마호를 비롯해서 강제징용 문제, 위안부 문제, 나중에 이제 우리 조원근 씨하고 조원근 씨하고 이제 이 독도 문제 문화협회 이렇게 관여를 하게 됐습니다만 그런 문제를 관여를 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 외람된 말씀인데 저도 책임이 있습니다. 국회가 잘 안 돌아가는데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역사의식 있는 사람 만나기가 참 어렵습니다. 대통령 되신 분들도 그때 필요할 때 광복절이나 3.1절 그때 조금 역사를 말씀할 뿐이지 그 이외에는 역사를 챙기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 주무부처가 교육부입니다. 교육부 장관 그동안 맡아서 여러 번 했지만 여야를 막론하고 제대로 역사를 바로잡겠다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. 한때 정치적으로 역사 바로잡기 좀 했는데, 그래서 동북아 역사재단 만들어놨는데 그 재단은 그 연구가들 와서 취업한 곳입니다. 아무런 역할을 하고 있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돌아와서 강제징용 문제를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고요. 그 외에 이제 위안부 할머니 문제 그런 문제를 좀 관여를 하고 있는데, 언론에 많이 나진 않습니다만 간도 문제를 지금까지 계속 붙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역사 특위를 만들어서 동북아 역사 그 침공에 대한 중국의 동북공정에 대한 문제를 대응을 했습니다만, 몇몇 의원들한테 공감받기가 참 어려워요. 이 역사 문제를 떠들어봐야 지역구에 표가 안 된다는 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. 표가 안 되는 건 의원들이 잘 움직이지 않아요. 내 동료 의원들을 탓하거나 그 사람 나쁘다 그런 말씀은 아닌데, 이 국회라는 곳이 표에 도움된다 그러면 막 열일 젖혀놓고 나서는데 그게 큰 도움이 안 되면 별로 나서지 않는답니다. 지금도 역사 문제 제가 역사 대책 특위를 일반 상위가 16개가 있는데 하나의 상위로 만들어서 계속해서 이 문제를 다뤄야 된다고 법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만 아무도 그 법을 통과시켜주지 않고 제가 얘기하면 아, 의원 말씀이 맞다고 그러는데 죄송하지만 지금까지 처리가 안 됩니다. 이 우키시마호는 지금 일본하고의 여러 가지 한일 관계에서 전혀 접근이 안 되는 것이 이거하고 관동 대지진 문제입니다. 이거는 그동안 우리가 역사특위나 제가 행안위에 있으면서 지금 행안위 행정부, 우리 행안부 산하에 강제징용재단이라는 걸 따로 만들어 놨어요. 만들어 놨는데 그것도 취업하러 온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있지 제대로 일본에 대해서 이런 강제징용 문제를 다룬 사람이 없습니다. 이게 참 역사가 우리가 북한의 핵만 무서워하는데 그 이상으로 무서운 것이 역사 전쟁에서 우리가 아무런 대비를 안 하고 있다, 그런 말씀인데 우선 저부터도 국회에 있으니까 책임이 크죠. 그나마 이 우키시마호 접근이 어려워서 제가 수년 전에 어떤 학자한테 한국연구재단이라고 하는 곳에서 연구 용역을 받아서 그분한테 해보라고 그거를 용역을 줬습니다. 그 연구 용역 주는 그 비용을 그때 3억인가 준비를 해가지고 그랬는데 일본에다가 우리 공식적으로 문서를 보내고 그래도요, 이 우키시마호에 대해서는 전혀 일본에서 이런 대꾸가 없어요. 아무 말이 없는 데다 이겁니다. 답답해서 제가 마이즈루항을 직접 가봤습니다. 그 마이즈루항이 우리가 역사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데입니다. 말하자면 말하자면 이제 조선을 쳐들어올 때도 일본군이 주로 거기서 출항을 했습니다. 우리 역사하고는 아주 우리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인연을 가진 곳이에요. 그 마이즈루항에 가보니까 거기에 가보니까 조그만 바위에 거기에 대한 일본 사람들이 세운 것 같더라고요. 그런 추모하는 그런 조그만 탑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몇백 명 정도가 사망한 걸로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거기 바다 가운데 아무런 표시가 없죠. 그런데 저희 지역구 안에 여기 생존자 한 분이 살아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그분을 찾아가지고 그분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그분 말씀에 의하면 그분은 18살 때, 말씀을 조금 길어서 죄송한데 아오모리에 와서 말하자면 강제징용을 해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어느 날 갑자기 배를 타라고 해서 배를 탔는데 보니까 해방이 됐다. 전쟁이 끝났다는 얘기를 배가 타고 나니까 하더라. 근데 배 보니까 자기가 볼 때 수천 명이 되는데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고 여러분 전부 이제 조선으로 보내준다. 그 전부 이제 기뻐서 들떠 있었는데 자기가 알기에도 배가 원래 가려고 하던 항로가 아니고 다른 항로로 이게 옮기면서 어디선가 꽝 하는데 그때 당시는 그 배 이 가운데 있질 않고 이 멀미의 끝에 있었답니다. 그래서 순간적으로 거기서 그냥 바다로 뛰어들어가지고 살았다. 그래서 거기서 참, 응? 그 옆에 조그만 배가 있어서 구해져 가지고 살아서 그래서 고향에 돌아왔습니다.
그래서 정확한 실상을 모르는데 자기가 알기에는 몇천 명일 것 같더라. 그리고 그때 자기들 들은 소문에도 일본 사람들은 다 미리 내리고 조선 그 강제징용자 수천 명을 결국은 의도적으로 뭐 말로는 무슨 뭐 해초에 걸리니 그런 얘기하는데 일부러 폭파시킨 것 같더라. 그렇지 않고는 그렇게 큰 폭발이 날 수가 없다나. 그분이 말씀하는 걸 제가 직접 저희 지역구에 계시기 때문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향이라고 돌았는데 그때 바로 또 6.25가 났잖아요. 50년에 또 끌려서 이분은 북한에 가서 의용군으로 우리 쪽 우리 의용군으로 끌려가서 전투하다가 살아서 또 이 고향에 왔는데 그분 말씀 맞다나 뭐 집안에 뭐가 있나 배운 게 있나 무슨 직업 기술 배우는 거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이 조그만 농사치 살고 그대로 살고 계신 그런 노인분을 말씀 듣고 제가 이걸 어떻게든지 해봐야 되겠다고 해서 아까 같이 전문가를 찾아서 하고 또 일본의 여러 가지 기록들을 봤는데 일본에서 이 다큐멘터리 영화도 있고 또 일본에 약간 또 의식 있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좀 이걸 캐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결국은 거기서 중단이 되고 뭐 우리 저 김진홍 감독님 말씀을 들었는데 더 이상의 진전이 없습니다. 우리가 한일 회담, 뭐 한일 무슨 의원연맹 아무리 얘기해도 이거에 대한 언급을 하는 일본 측의 의원이나 없습니다. 답이 없습니다. 이거하고 관동 대지진, 관동 대지진도 아시잖아요. 우리가 가서 그 탑에다가 그 비석 밑에 가서 고개는 숙이지만 수천 명이 지진 난 게 조선 사람 때문에 지진 나서 무조건 조선 사람을 다 때려서 죽인 그런 사건을 이 역사적인 것들을 지금이라도 일본이 나서야 되는데 전혀 나서지 않고 우리가 아무리 떠들어도 일본이 무반응인 게 바로 이 두 사건입니다. 그동안 이 어려운 사건을 이렇게까지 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언젠가는 모르겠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제가 알기로는 얼마 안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 몇 해 전에 천안에서 한번 이런 모임을 가졌습니다. 천안에서 했더니 그때 좀 사람이 계시고 꽤 오셨고 그때는 그 생존자가 일부 오셨습니다. 정말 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무너질 건가. 우리가 타이타닉 영화 다 봤잖아요. 그때 한 1,500명 정도가 그때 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. 이건 몇천 명이에요. 지금 서류 많아요. 정확한 숫자도 알 수가 없습니다. 그 교수한테 부탁했는데 그때 자료를 일본이 전혀 협조를 안 해서 그분은 미국에 당시 해군 여러 가지 기록 있지 않습니까? 통신 받은 거 그걸 가지고 해서 책자를 이렇게 냈는데 그 본질을 명확하게 밝히지 못했고 언저리만 조사를 해가지고 용역 보고서를 낸 게 있습니다. 그건 우리 저희가 요구를 해서 3억 원의 용역을 받고 교수들이 해준 거 있는데 그게 딱 그 본질적인 내용은 아직 없습니다. 이제 세월은 지나가고 생존자들이 거의 돌아가시고 살아계신 분들이 이제 많지 않은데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. 뭐 지금도 강제징용 문제 가지고 뭐 대법원 재판도 하고 뭐 아직 안 풀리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안타까운 건 우리 정부가 우리 외교가 우리 대통령이 이 문제를 못 끌어요.
한일 관계가 중요하다고 그래서 이런 문제를 문제제기조차 못하고 있습니다. 외교적인 것 때문에. 이렇게 세월 속에 흩어 정말 이게 그냥 묻히고 마는 사건이 돼서는 안 된다는 그런 거를 우리 민간인들이 할 수 있다면 일본에서 이미 그거를 연구하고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영화도 만들고 한 분들이 있어요. 그분들하고 같이 한번 만나서 지금이라도 그런 문제를 하고, 일본은 굉장히 기록이 철저한 그런 나라입니다. 옛날부터. 분명히 이분에 관한 기록이 있을 겁니다. 그 기록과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어야 하는데 절대로 시작, 처음, 첫 머리도 협조를 안 된 게 이 문제예요. 관동 대지진투 문제. 이게 가장 대표적인 한일 관계에서 역사 관계에서 전혀 접근이 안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잊어버려서도 안 되고 잊어버릴 수도 없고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우리 스스로 이거를 문제를 캐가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해줄 그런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거듭 오늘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오신 분 한 분 한 분께 감사를 드리고요. 우리가 어렵긴 하지만 잊어버리지 말고, 우리가 잊어버리면 더 이상 기억할 사람이 없어요. 그냥 영원한 역사 속에 작은 어떤 미제 사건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는 안 됩니다. 그때 억울하게 정말 그 차디찬 물속에 수장되었던 그 많은 그 영혼들에 대한 우리가 아무런 저것도 못하고 이렇게 역사를 끌고 간다는 것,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. 제가 말씀드린 그분은 지지난해 이미 이제 돌아가셨습니다. 그분이 살아계실 때 이런 조그만 걸 해드리고 싶었는데 결국 되지 못했고 이제 후손들이 이어받습니다만 우리가 더 많은 노력과 더 많은 관심과 더 많은 새로운 방안을 찾아서라도 이 문제를 캐기 위해서 지속적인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말씀이 너무 길었는데 하필이면 오늘 윤봉길 의사 순국 1932년 12월 19일 날 가나와 그 형무소에서 총살로 24세라는 짧은 마감을 한 윤봉길 의사를 추모하는 날에, 그걸 맞춘 건 아닌데 오늘 또 이렇게 우키시마호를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저희들이 생각하는 감회나 이런 것이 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거듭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우리나라 역사를 위해서 누군가는 이런 노력을 해야 되고 그 결과가 언젠가는 끝이 날 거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 다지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같습니다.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시고 애만 있으십시오. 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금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는 그래도 뭔가 이런 데서 새로운 좀 그런 길이 열렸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